대전 대표 베이커리 브랜드 성심당이 밀밭에서 팥과 메밀 재배에 나선다. 밀 첫 수확에 성공한 지 약 한 달 만이다. 성심당은 농업 전문기관들과의 협업을 통해 이달 중 유성구 교촌동에 위치한 밀밭에 두 작물을 심을 계획이라고 2일 밝혔다. 앞서 성심당은 지난달 12일 약 23,140㎡ 규모로 조성된 밭에서 밀을 첫 수확하면서 제품 개발 가능성 등을 확인하겠다는 방침을 밝힌 바 있다. 이번 파종 역시 밀밭 전체 부지를 사용하는 대규모 형태로 특히 메밀 중심의 재배가 될 것으로 보인다. 다만 기후, 파종 시기 지연 등 변수 영향으로 지연되거나 무산될 가능성도 있다. 성심당은 향후 작물 수확 결과에 따라 원재료 활용 가능성 등을 검토하겠다는 계획이다. 성심당 관계자는 메밀 위주로 밀과 동일한 면적에서 작업이 이뤄질 예정이라며 팥과 메밀의 수확 결과에 따라 빵의 원재료로 사용할 수 있을지 등을 결정할 것이라고 전했다. 한편 두 작물은 오는 10월 밀 재파종 작업 이전에 수확 절차가 마무리될 예정이다.